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확인해 보시죠. 금값이 오르면서 개인 간의 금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중고거래 앱에는 금반지, 금팔찌 등을 판매하거나 구매하겠다는 게시글이 수십 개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고거래를 했다가 곤란한 상황에 놓였다는 A씨.
피해자가 제 계좌로 송금이 된 돈 때문에 신고를 했기 때문에 그 조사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답답하죠. 말 그대로 저도 피해자인데 제가 뭐 죄를 저지른 것 같은 느낌?
피해를 본 A씨가 도리어 누군가에게 신고를 당했다는데요. 조사가 끝나기를 기다린 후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아파트 잔금을 위해서 돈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잔금을 마련하기 위해 뭐 이것저것 판매할 수 있는 거를 판매하는 도중에 금이 있었거든요. 그 금을 이제 시세보다는 높게 쳐주는 거래를 이용하게 되죠.
사건의 시작은 삼 주 전이었습니다. A씨가 금을 판매한다는 글을 올리자마자 문의가 쏟아졌고 다른 구매자들과 달리 일괄 구매를 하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어.
고가의 물품 같은 거는 대부분 은행이나 관공서 아니면 경찰서 앞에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씨씨티비 있는 곳 은행에서 거래를 하자 했을 때 그분도 수락을 했기 때문에
음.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의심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 후 구매자가 집 앞으로 찾아왔는데요. 그런데 의아한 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채팅에서 자기도 여자라고 밝혔기 때문에 아주머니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십 대 중반의 남자가 나온 거예요.
어.
이상함을 느낀 A씨, 그러나 의심을 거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젊은 사람이 타투도 있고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본인은 판매자의 아들이다 하고 이렇게 만나게 된
어 그럴 수 있죠.
모자도 뭐
거죠.
네.
그래서 저도 말
쓰거나 가리지 않았어요.
그렇죠.
응.
그대로 고가의 물건이다 보니까 와이프 대신 제가 팔러 나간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의심을 안 했어요.
예. 이런 경우 종종 있어요.
네, 중고거래를 할 때 가족이 대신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았는데요.
그 사람은 금을 확인하고 보증서를 확인하고 바로 어딘가에 전화를 하더라고요. 아버지 뭐 지금 받으신 계좌로 보내시면 된다. 송금을 하, 하면 된다. 그래서 그 전화 끊고 한 일 분 안에 송금을
어, 바로.
예.
받았던 것 같아요. 송금자명이 어떻게 되시냐, 그러니까 라고 거기서 예, 얘기하더라고요.
예.
A씨는 씨씨티비가 있는 자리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며칠 뒤
야간 일을 하고 있었는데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어요. 계좌가 정지되었다고.
네?
도저히 믿기지 않는 일이 생겼는데요. 은행에서 금융사기에 연루됐다는 통보가 온 것이었습니다.
왜요?
이상하죠?
우선은 은행에서 팔백칠십만 원이 보이스피싱에 연관된 돈이다.
어.
그래서 계좌가 정지되었다.
금 팔고 받은 거잖아요.
이게 뭔가 잘못됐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죠. 처음에는 뱅크에서 왔고 그 다음에 은행, 그 다음에 은행에서 왔는데 지급 정지가 됐다. 그 돈 때문에.
무슨 사연일까요?
A씨는 구매자에게 받은 돈을 아내에게 송금했는데요.
예.
아내는 다시 아파트 잔금 통장으로 돈을 옮겼고 돈을 거쳐간 모든 계좌가 정지를 당한
아. <gasps>
아, 진짜요?
겁니다.
어머.
왜요?
아니, 저희가 우선은 그 신고를 받고 혹시 몰라서 챗에 있는 그 아이디로 한 번 더 보내봤어요. 그랬더니 읽고 답장은 없더라고요.
심지어 구매자의 계정마저 정지돼 더는 연락을 주고받을 수 없었는데요.
하.
근데 요 부분에서 제가 사진을 찍는단 말이에요.
네.
왜냐면 저도 판매했던 증거자료 혹시라도 몰라서 가져가는 부분을 찍은 거예요. 방금 부분이.
얼굴도 가리지 않은 채 당당히 거래를 하고 떠난 이 남성은 왼쪽 팔에 문신이 가득했는데요.
어.
인근에 사는 사람인지 그런 건 따로 알 수는 없는.
서정리역을 어떻게 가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추측을 해보자면은 인근에 살았으면은 그 역을 알려달라고 하진 않았겠죠? 네.
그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실마리는 구매자 아이디로 활동했던 지역. 혹시나 구매한 금을 되팔지는 않았을까 주변의 금은방들을 둘러봤습니다.
이런 거, 우리는 이런 거는 아예 예, 본 적이 없어요. 이런 반지는. 특이한 것 같아요. 딱 보면 알 것 같은데 저희는 안 왔어요.
그렇다면 영상 속 남성을 혹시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팔에 원팔 타투 하신 분? 이런 분들
타투하신 분이 너무 많아서.
저기 뭐 파출소에서 뜨거든 뭐 일 있으면 그 뜨는데 이렇게는 안 나오던데.
네.
그...
근데 이런 사람은 다 아직까지 여기.
예, 예.
우리 옆집도 당했는데.
네? 뭐 어디요? 어디요?
계좌 지워. 에서 사갖고.
그런데 취재진은 수소문 도중 비슷한 일을 당했다는 또 다른 피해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냥 거래가 잘 됐구나 생각해가지고 끝났는데 한 이틀 있다가 네. 갑자기 카드를 쓰는데 카드가 정지가 돼 있는 거예요. 계좌 정지가 됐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왜 그런 거예요?
아싸라는 구매자와 중고거래 후 계좌가 정지됐다는 피해자. 똑같은 중고거래 앱에서 금을 거래한 후에 생긴 일이라는데요.
그 전에 뭐 계좌번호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네. 그래서 만나기 전에 십 분 전에 입금, 입금이 돼갖고 저는 네. 뭐 사기라는 걸 생각지도 못하고.
똑같죠.
스무 살 중반쯤으로.
네, 맞아 맞아. 어, 젊은 애였어요.
아.
그러나 돈을 보낸 사람의 이름은 이십 대 중반 남성이라고 보기는 힘든 이름이었습니다.
부모님 계좌라고. 부모님이 통화 한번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통화를 눌러서 그 사람이 그 아버지라는 사람이랑 통화를 했거든요. 네. 뭐 디자인도 이쁘고 그래서 그래서 사는 거라고 많이
자기가 묻어서 아들을 보내서 먼저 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그냥 아무렇지 않게 어차피 우린 주고 돈을 받았으니까.
그렇죠.
아, 비슷한 수법인데 완전.
네.
혹시 거래하러 나온 사람이
아, 이 사람, 아, 이 사람
어, 진짜요?
예상치 못한 답변이 나왔죠.
이 사람이에요?
네, 네, 문신은 있어.
타투.
안경 썼어요. 모자 쓰고 그래가지고 확실히 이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네.
그리고 씨씨티비도 있는데.
비슷한 인상착의와 똑같은 수법. 두 사람은 정말 관계가 있는 걸까? 수소문 끝에 구매자의 아버지라는 이름의 연락처를 알아냈는데요.
프로필 사진 일단 나와 있어요.
메신저 프로필 사진을 확인해 보니 피해자 A씨의 금을 구매했던 사람과 흡사한 문신이 있었습니다.
네. 어머.
와.
전화를 걸어봤지만 네. 받지 않는 사진 속 남성. 그 후 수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네, 끝내 이야기를 들을 수는 없었는데요.
어, 잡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이후 A씨와 인터뷰를 하던 도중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네, 근데 그 사람도 이제 똑같네요. 금팔찌 이제 팔았는데 가져간 사람이 비슷한 사람인 것 같아요.
네. 그 어. 씨씨티비에 나온 그 사람이랑요? 어, 우선 알겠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네. 지금 저와 같은 똑같은 금팔찌를 팔고 똑같은 삼자 사기를 당했는데 제가 제출한 씨씨티비 영상의 인물과 같은 사람이 가져갔다는
또 다른 피해가 또 생겼네요.
그렇습니다.
걸 얘기해 줬거든요, 형사님이.
계속해서 확인되는 피해자들. 그렇다면 물품을 구매하는 사람 대신에 돈을 입금하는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예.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돈을 입금한 이명이라는 사람은 대출 관련 보이스피싱을 당한 또 다른 피해자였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A씨 외에도 여러 명의 사람에게 송금을 했다는 사실인데요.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러면 우리는 경찰에 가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같은 피해자로 보는 게 아니라 가해자로 보더라고요.
어, 그래요?
가해자. 경찰서 가서 도움을 받으라 그러, 그러는데 가면 도움 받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
억울할 수밖에 없겠죠.
말 그대로 저희는 금을 팔고 되려 보이스피싱 계좌로 의심을 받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경찰분들께서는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사기다. 이게 삼자 사기로 요즘 많이 유행하는 사기고,
삼자 사기는 피싱 피해자에게 입금을 지시해서 판매자에게 돈을 송금하게 하고 자신이 입금한 것처럼 속여서 중간에서 물건을 가로채는 사기 수법인데요.
예. 어.
물건만 가져가는 거네요.
네, 이 남성은 금을 가로채고 돈을 송금한 피싱 피해자는 자신이 돈을 보낸 계좌주인 금 판매자를 신고를 한 것입니다.
함부로 풀어줄 수 없는 게 제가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무혐의라는 그거를 받기 전까지는 함부로
피해자끼리 다퉈야 돼요.
네.
풀어주지 못하는 거죠.
그렇다면 통장이 묶인 피해자는 어떻게 구제가 되는 걸까요?
만약에 이제 사기 명의 계좌로 진짜 등록이 되시면은 저희 쪽에서는 그 은행들 금융거래나 이런 게 좀 많이 제한되실 거예요. 뭔가 서로 그 지급정지를 거신 분한테 뭐 아니면은 이분이 이의제기 신청 같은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이의제기 신청을 해서 그게 그게 받아들여지면은 요 경우에도 고객님이 뭔가 그 불이익을 받지는 않거든요. 대출 관련해서는.
삼자 사기는 범죄 혐의가 없다는 게 증명돼야 정지된 계좌를 풀 수 있는데요. 그 방법과 절차가 까다롭습니다. 이로 인해 이 차 피해까지 발생한다는데요.
계좌 이체할 때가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온라인으로도 안 되고
제 같은 경우는 뭐, 뭐 거래처도 막 해야 되고 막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게 제일 저거 불편해요.
거래처가 직원들도 몇 명 그러는데 그래서 돈을 막 빌렸어요.
그러니까 뭐
<laughs> 없어가지고 엄마한테 일단 천만 원만 빌려달라 이래가지고 그날이 딱 직원 월급날이었거든요.
제가 뭐.
사기를 입은 피해자가 스스로 이렇게 그 증명을 해야 되고, 그에 따른 시간과 돈과 그 피해는 고스란히 당한 사람 몫이거든요.
A씨는 계좌가 정지돼 급여 정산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대출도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올해 살 집으로 아파트를 청약받게 돼서 준비하는 과정에 이런 일이 발생한 거고요. 대출이 실행되지 않으니까 아파트 잔금을 낼 수 없으니까 아파트 계약이 취소되는 거예요.
어,
아파트에 대한 계약금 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거고요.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그 추후에 입주하지 못해서 발생할 수 있는, 저희가 입주를 못하니까 그에 대한 연체 이자라든지.
그렇습니다. 다행히 대출 시행일을 늦출 수는 있었지만 아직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는데요.
물건을 팔다가 보이스피싱에 얽혀서 피해를 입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중고 거래에 교묘한 수법의 보이스피싱이 침투했습니다.
예전부터 꾸준히 이어져온 삼자 사기. 작년 팔월 보이스피싱 조직이 돈을 빼돌릴 대포 통장을 구하기 어려워지자 중고거래를 하는 사람들의 계좌를 이용했는데요. 지난 이십일 년에도 보이스피싱 단속이 강화되자 사기 일당은 돈을 직접 챙기는 대신 피싱 피해자의 돈을 입금시켜서 중고거래로 금을 사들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자기한테 어, 연락을 하는 어, 사람 어, 계좌의 명의자가 동일한지 아닌지 뭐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이제 확인하는 게 필요하고요.
야.
어, 주민등록증이라든지 운전면허증을 어, 서로 이제 꺼내가지고 뭐 확인을 한다든지 얼굴과 다른 어, 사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떤 주민등록증이라든지 제시를 한다면 바로 이제 거래를 갖다가 중지하고 정확하게 이제 입장을 밝히는 게 필요한 거죠.
근데 확인해도 한계가 있겠어요.
네, 중고거래 유의를 해야겠습니다.
야.
근데 이제 금값인 줄 알고 돈을 받은 피해자가 있는데 보이스피싱 피해자에게 이럴 경우 돈을 돌려줘야 되나요?
일단 그 금융사기 피해자가 돈을 입금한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이익이, 이의를 제기하면 돈을 돌려줘야 합니다.
네.
왜냐하면 애초에 이게 범죄 피해 자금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금을 판매한 사람도 피해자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멀쩡히 금을 판매한 돈을 잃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피해자들끼리 법적 다툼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아.